안녕하세요. 피투피올 채널입니다. 기예르모델토로 감독의 신작 영화죠. 프랑켄슈타인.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 음, 아카데미 수상 감독이잖아요. 기예르모델토로가 그 유명한 메리 셸리 소설을 자신만의 색깔로 새롭게 만든다는데요. 생명을 만드는 실험, 그리고 그 비극적인 결과. 와, 벌써부터 기대되지 않나요? 특히 델토로 감독만의 그 느낌, 인간과 괴물의 경계를 파고드는 그 깊이 있는 시선이 이번엔 또 어떨지 진짜 궁금해요. 자, 첫 번째는 개봉 정보예요. 이게 시월 이십이일에 일부 극장에서 먼저 개봉하고요. 그 다음에 십일월 칠일에 넷플릭스로 확 풀린대요. 델토로 감독이 직접 그랬다잖아요. 자기 영화 인생에서 진짜 오랫동안 만들고 싶었던, 뭐랄까, 거의 성경 같은 작품이라고. 와, 얼마나 열정을 쏟았을지 진짜 기대됩니다. 두 번째는 줄거리랑 특징인데요. 보면 똑똑한데 좀 이기적인 과학자 빅터 프랑켄슈타인이 괴물한테 생명을 불어넣었잖아요. 근데 그 실험 이후에 결국 창조자랑 피조물 둘 다 파멸로 가는 그런 비극적인 이야기예요. 예고편 보니까 와, 델토로 감독 특유의 그 기괴하면서도 아름다운 영상미는 여전하고요. 창조자를 쫓는 괴물이랑 혼란스러운 세상 모습이 아주 강렬하게 그려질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 비극을 이끌 배우들, 이분들 빼놓을 수 없죠. 빅터 프랑켄슈타인 역은 오스카 아이작이 맡아서 창조주의 고뇌를 섬세하게 보여줄 거고요. 괴물 역은 제이콥 엘로디가 맡아서 분노, 슬픔, 두려움 같은 아주 복잡한 내면 연기를 펼친다고 해요. 여기에 미아 고스랑 크리스토프 발츠 같은 실력파 배우들까지 합수했으니까 연기 앙상블은 뭐 정말 탄탄할 것 같아요. 그쵸? 네, 이렇게 거장의 손에서 재탄생하는 고전 프랑켄슈타인이 곧 우리를 찾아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